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얄아이비에서 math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브라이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 특강이 끝났죠. 그리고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름 특강 기간 동안에 사실 이제 DP1A의 higher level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시간 관계상 이제 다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물론 꼭 요 과정, 요 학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IB 학생들 그리고 AI 학생들이라도 하더라도 해당되는 사항이 있기 때문에 좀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새학기 맞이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 좀 유념하고 주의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두괄식으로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이야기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뭐냐면 학교 수업을 좀 경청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여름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해외에 있는 여러 국제학교들 학생들 다 포함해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학기가 시작이 되면 이제 제주에 있는 NLCS랑 BHA 학교, 요 두 학교에 대해서 내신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아마 다른 나라에 있는 다른 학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학교가 시작이 되면 이렇게 표현하기 좀 뭐하는데 진짜 쥐뿔 아는 것도 없으면서 학교 선생님이 잘 가르친다 못 가르친다 이제 평가를 하시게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발 그러지 마시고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고 여러분들이 하나라도 배울 게 있다면 그 수업은 열심히 듣는 게 맞기 때문에 괜히 교만한 마음으로 수업 대충 듣고 과제 대충 하지 마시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쉽든 어렵든 관계없이 학교 수업이 좀 성실히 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지만 결국에 시험도 성적도 학교 선생님이 결정을 하시기 때문에 좀 유념하시라. 마지막으로는 여기 적혀있듯이 학기가 시작이 되면 당장 시험을 보는 거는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놀자판으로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공부는 시험 기간 해야지. 근데 아시다시피 어차피 시험 기간에는 전부 다 공부를 하고 있고요. 물론 그때도 안 하는 친구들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뭐 상관할 바가 전혀 아니시니까. 성적은 결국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갈리냐면 시험 기간이 아닐 때 누가 공부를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했는가가 결정을 하게 돼요. 원래 남이 노는 건 잘 보이지만 남이 공부하는 건 눈에 잘 안 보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만 놀고 있다는 생각으로 좀 미리미리 열심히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두 번째로는 단원별로 학습 균형을 좀 확실히 맞추셔야 된다는 건데, 이해합니다. 네, 사람이다 보니까 자기가 잘하는 건 계속 잘 하려고 해요. 잘 못하는 건 회피를 하려고 하겠죠. 근데 그러다 보면 결국에 시험은 골고루 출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점수에서 펑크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편식하지 마시고 자기가 취약한 단원들까지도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고, 학교마다 주제 나가는, 진도 나가는 순서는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진도 순서에 맞춰서 부트캠프 교재를 끌어서 볼 수 있게끔 아주 세세하게 소분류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트캠프를 잘 찾아 들어가서 교재를 이용하셔서 복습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NL이랑 BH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 커리큘럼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당연히 진도를 나가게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theme별로 뒤에 보시면 이제 쉬운 문제들도 있지만 뒤쪽으로 갈수록 좀 복합형이라든가 고난도 문제들이 포진되어 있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진짜 이상한 심리로 아껴두고 아껴뒀다가 시험 기간에 풀어야지 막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진짜 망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학기가 시작이 되면 개념을 빠르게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문제풀이에 쏘셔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문제들의 경우에도 당연히 미리 푸시고 미리 박살나시고 오답 체크하셔서 시험 날에는 그게 세팅이 된 상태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Back to Basic인데 이제 이렇게 공부한 친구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느낌적인 느낌만 가져가면서 점수를 바라는 아주 그런 요행을 바라는 이상한 친구들이 있어요. 단언컨대 점수 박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아주 기본적인 거, 자기가 어떤 팀을 공부를 했으면 그 주제를 간략하게나마 말로 요약 정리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문제를 풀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트캠프 교재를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수차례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거창한 교과서 같은 거 만들 생각이 요만큼도 없었습니다. 부트캠프 만든 건 단 하나예요. IB Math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할 때 그리고 시험 직전에 체크리스트로 쓸 수 있는 책이 한 권 좀 깔끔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만든 책이기 때문에 저거를 100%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문제 풀 때 하는 얘기인데 특히 문제 풀이 할 때 여름 특강 때도 보면 뭐 시니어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까지 지적을 안 하지만 제가 무슨 유튜브 영상 보는 것처럼 제가 뭐 복잡하고 고난도 문제 풀고 있는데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 집에 가서 영상 돌려보면서 다시 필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안 했을 가능성이 좀 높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필기를 안 해두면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이 지나고 다시 펼쳐보면 이걸 했었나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손으로 어쨌든 기록을 잘 남겨두셔야 된다는 거고, 시간 관리, 시간 관리 맨날 얘기하는데 결국에는 시험 기간에 임박해서 자기가 틀린 것만 몰아보는 거 기본 중에 기본 아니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필기를 잘 해주셔야겠고 저걸 베이스에 깔아놓은 상태에서 학교 수업이든 학원 수업이든 좀 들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필기 잘 하시고. 네 번째는 몰입하는 건데 이건 뭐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지만 좀 간략하게 예시 들어서 말씀드리면 일단은 한 문제 풀고 채점하는 거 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특히 호흡이 짧은 문제는 거의 한 뭐 3, 4분이면 문제 풀고 끝난단 말이에요. 긴 거는 한 10분 가까이 풀 때도 있겠으나 고민하는 시간 포함해서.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걸 해놓고 답지를 펼치는 순간 여러분들이 어떤 몰입하고 있던 그 흐름이 완전히 그냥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더라도 최소한 한 3, 40분 미니멈, 길게는 1시간 정도는 그냥 쭉 문제를 푸세요. 그 다음에 쭉 이어서 채점을 하시는 거고, 물론 이럴 수 있어요. 풀었는데 모르겠다. 그 모르는 상태로 다음 문제를 넘어갈 수가 없지 않느냐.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20분, 30분을 투자해도 못 푸는 문제는 그냥 네가 개념이 전혀 정리가 안 돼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가 아니라 앞으로 돌아가서 개념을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 상태다. 뭐 좀 구분하시고. 두 번째, 마찬가지로 음악 들으면서 수학 문제 푸는 거에 대해서 별로 괘념치 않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듣지 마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시험 때 음악 들으면서 문제 푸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조용한 상태에서 몰입하셔가지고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수학 문제 푸는 거 자꾸 습관 들이셔야겠다. 그러니까 음악 들으면서 문제 푸는 거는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게 아니라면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 문제 많이 풀어야 되냐는 질문인 건데 당연히 많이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소위 이렇게 말하면 뭐하긴 하지만 개념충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좀 들어보니 알 것 같고 어차피 이 문제 저 문제 내가 보니 다 똑같은 계열이고 그러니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않고 난 다른 걸 공부하겠다 이러면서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시험 끝나고 하는 말이 뭐냐면 시간이 부족했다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거랑 본인이 실제로 해보는 건 많이 다르고요. 그러니까 세월아 네월아 문제 푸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뭐 행간에 이런 얘기하는 친구들 있더라고요. IB는 문제가 적고 시간이 많은데 그러니까 속도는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냐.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결국에 시간을 많이 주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뒤에 나오는 두세 문제 시간 굉장히 투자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앞부분 문제 푸실 때 조금 몰아서 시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연습을 기계적으로 많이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 그 다음 넘어가 보면 이거 유명한 그래프인데 뭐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 가로축 먼저 보시면 이제 왼쪽이 무지성의 상태죠. 진짜 아무것도 아는 게 없는 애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오른쪽으로 갈수록 구루, 그러니까 어떤 expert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의 상태가 높아지는 거. 그 다음에 세로축을 보시게 되면 자신감의 레벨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애들은 본인이 무지성인 걸 알기 때문에 자신감의 레벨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얄팍하게 공부한 친구들의 자신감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런 말도 있죠. 책을 여러 번 읽은 사람보다 한 권만 읽은 사람이 더 무섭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상 거의 절반 이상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떤 상태에 머물러 있냐면 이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수업을 처음에 듣거나 간단한 문제를 몇 개 풀어보면 아는 것 같은 기분이 막 들면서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그냥 굉장히 심리적으로 만족감을 느끼면서 시험장에 들어가서 이제 결국엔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패턴으로 가게 되는데, 공부를 좀 잘하는 친구들 보시면 저 우매함의 그 로컬 맥시멈이라고 부를게요. 저 로컬 맥시멈을 딱 찍은 다음부터 공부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하다 보면 내가 진짜 왜 이렇게 아는 게 없지? 라고 하면서 자신감의 밑바닥을 찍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적이 잘 나오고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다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이에요. 당연히 단원이 바뀔 때마다 이 곡선을 매번 마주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나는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라고 느낀 친구들이 있다면 둘 중에 하나일 거거든. 본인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그런데 그건 본인이 제일 잘 아실 테니까 결국에 우리는 시험날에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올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목표를 생각을 하시면서 좀 꼼꼼하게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매달려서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Year 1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길면 2년, 짧으면 한 1년 6개월 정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좋으나 싫으나 대학을 갈 생각이 있다면 공부를 하셔야 될 거고, 실제로 1년 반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죠. 짧다라고 얘기하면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까 본인이 1년 반 전에 뭐 하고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났는지 좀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특히 이 내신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 번 점수를 받아놓고 나면 복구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망쳐놓고 뒤에 가서 막 악을 쓰면서 어떻게든 점수를 올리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미리미리 좀 공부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성적을 받아서 어쨌든 대학 가는데 크게 지장이 없고 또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도록 성적을 좀 신경을 쓰도록 합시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라는 거, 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